자, 오늘은 펫시뮬레이터x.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거래를 좀 많이 해가지고 현재 RAP, 이제 휴즈펫의 총 가치는 2조 8천억 원이고 다이아몬드가 거의 7조가 다 돼가요. 지금 6조 9,600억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대박 거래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원래 눈사람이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레인보우 눈사람이 없죠? 제가 그 레인보우 눈사람을 한 마리에 1조씩 팔았어요. 최근에 휴즈펫들의 가격을 보면은 휴즈펫 한 마리당 1조를 넘기는 게 정말 어려워요. 레인보우 눈사람 휴즈펫은 왜 이렇게 가치가 올라갔냐? 제가 눈사람 휴즈펫을 거의 6개월 동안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레인보우 눈사람 휴즈펫은 6개월 동안 파는 사람을 못 봤어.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제가 거래부스에 올리니까 와, 이거 뭐냐고, 이게 있었냐고 이러면서 1조인데도 불구하고 사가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초대박 거래를 해서 원래 다이아가 3조가 있었는데 거의 7조가 다 돼가고, 그리고 샤이니도 한 마리 있던 거 팔았고 골드도 한 마리 팔았고 이제 일반도 두 마리 팔았어요. 일단은 휴즈펫을 파는 이유는 먼저 이 호버보드 있죠. 이 10조를 모아야만 얻을 수 있는 다이아몬드 호버보드. 제가 이걸 너무 가지고 싶어서 다이아몬드를 10조 모으는 게 목표고, 그리고 제가 어쨌든 타이타닉을 한 마리 뽑아봤고 가지고 있어 봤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상 파니까 허전해. 그래서 지금 알 40개 일단은 몸풀기로 준비를 했는데 지금 새벽 1시거든요. 근데 갑자기 녹화를 킨 게 왠지 나올 것 같아. 만약에 안 나온다? 뭐 가격만 맞으면은 거래소 가서 한번 사보는 걸로. 자, 그러면은 두둥탁의 8번째 타이타닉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가 좋거든. 갑니다. 느낌이 좋아요. 근데 뭐 맛보기로 40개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휴즈펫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뭐 타이타닉 나오면 좋고. 야, 설마 40개로 타이타닉을 뽑으려고 욕심을 부리는 욕심쟁이? 그건 바로 나. 갑니다. 아이고야, 잠깐만. 나 럭키 포션을 하나도 안 먹고 있었네. 아이고. 잠깐만, 나 어깨 팻도 안 끼고 있었네. 잠시만요, 갔다 올게요. 제 어깨 팻도 올렸고 물약도 다 먹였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오늘 느낌이 좋단 말이에요. 느낌만 좋아요. 그럴 수 있어. 자, 갑니다. 제발요. 저 젤리 가지고 싶어요, 진짜. 아, 정말 어렵구나. 매번 느끼는 거야. 항상 느끼는 거지만 타이타닉 정말 쉽지 않다. 갑니다. 조금만 커지면 좋을 텐데. 야, 휴즈펫만 나와도 희망을 산산조각 <laughs> 내버리네.
갑니다. 제발. 이렇게 했나? 가자. 야, 왔다 왔다. 오긴 뭐가 와. <laughs> 오긴 뭐가 와. 한정펫이 왔네. 야, 이제는 빠르게 까야 돼. 하, 진짜 너무한다. 야, 지금 40개만 해도 얼만 줄 아세요? 6천억이야. 6천억. 어? 6천억 벌려고 해봐. 갑니다. 아니, 휴즈펫이라도 한 마리 좀. 아니, 타이타닉 뽑고 똥손 됐나? 느낌이 안 좋은데? 하나만. 와, 나 이러면은 가진 다이아 7조 다 탕진할 수도 있다. 그냥 좋은 말로 할 때 휴즈펫 한 마리라도 주세요. 예? 갈게요. 와, 아니 샤이니. <laughs> 여기서 샤이니가 뜨면 어떡해. 보세요. 지금 딱 운명같이 마지막 8뽑 하라고 8개 남았어. 이건 뭐야? 8뽑 하라는 거야. 주세요가 아니라 내놔. 내놔. 아.
안녕하세요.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40개면은요 대충 다이아로 6천억. 그리고 로벅스로 해볼까? 10개에 대충 45,000원이면은 40개면요 거의 18만원, 20만원이야. 야, 20만원을 썼는데 이렇게 안 나와? 물론 내가 돈을 쓴 건 아니지만. 야, 이거 휴즈어트론 해보자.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건데? 여기서 좋은 거 뜨나? 바꾸고. 지금까지 타이타닉 안 뜬 거 봐줄게. 그러니까 여기서 1%짜리 뽑자. 1%짜리 뽑아도 지금 손해야. 맨날 손해보는 것만 하고. 가자. 제발요. 야, 이렇게 아까 커졌으면 얼마나 좋아. 지금은 그냥 그래. 어차피 커질 거라.
안녕하세요.
나와도 50%짜리가 나오네. 그냥 잤으면 될 거를 느낌이가 갑자기 왔다고 컴퓨터 켜고 녹화 준비하고 앉아서 떠들면서 다이아는 다이아대로 다 날려. 지금 50%짜리 고블린 이런 거나 뽑고. 아, 일단은 거래소 가봅시다. 누가 타이타닉을 팔고 있나 봅시다. 아, 이거 R? 13.2B?
아, 이거 또 까고 싶잖아. 안돼 안돼 안돼. 방금 생각해봐. 조종택 정신 차려. 저거 까도 안 나와. 어? 지금 참어. 너 탕진 많이 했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5.1T야? 이거 한 4.9, 4.8만 돼도 살라 그랬는데. 아, 여러분 예전에는 거래 시세가 그렇게 안 잡혀 있을 때, 그러니까 펫 시세표가 뭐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은 거래 서버에서만 뭐 이렇게 오고 갈 때, 그럴 때는 솔직히 이득 거래 많이 할 수 있었거든. 그러니까 몇 달 전부터는 그 코스믹이라고 해서 펫시뮬 시세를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막 이제 돌았잖아요. 아니 그때까지만 해도 뭐 어떻게 이득 거래 할 수 있었거든. 근데 최근에 이 시세표 있죠. 이게 인게임이 직접 표기가 되다 보니까 솔직히 요새는 득거래 하기 힘들어. 뭐 인게임에 시세표가 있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이 시세표가 저 경매 기준이야. 그러니까 저기서 한 번이라도 거래가 되면은 그게 시세가 된다는 건데, 현실적으로 다이아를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이제는 뭐 득거래도 잘 안 되고 뭐 하드코어 펫도 그렇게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아. 왜냐면은 휴즈 펫이 너무 많이 풀리니까 뭐 일반 샤이니 펫이나 하드코어 펫이나 한 마리만 가지고 있으면 되거든. 그래서 일반 펫으로도 돈 잘 못 벌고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이벤트 펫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이벤트 펫이 많이 풀려야 3만 마리였는데 지금 뭐 휴즈 페인트 캣도 5만 6천 마리 풀렸고 이벤트 펫인데, 그 다음에 휴즈 이스터 버니도 5만 3천 마리, 이런 이벤트 휴즈 펫들을 정말 많이 풀거든요. 그래서 이벤트에 많이 참여를 해서 휴즈 펫을 많이 뽑아가지고 그걸 팔아서 돈을 벌어야 돼. 자, 그러면 여덟 번째 타이타닉 알깡은 망했고 그럼 끝!